네, SF 하이파이브 마스터즈 7차 시즌 4강의 두 번째 대결 함께 해봤습니다. 일단 오늘 처음 시작하면서도 이 바우트 팀이 쿱팀에게 좀 도전하는 그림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도전이란 얘기는 기존의 강팀이 워낙 세기 때문에 도전이란 표현을 쓰는 거잖아요. 아, 강함이 다시 한번 입증이 됐습니다.
네, 뭐, 그 외에도 이제 뭐 워낙 경험이 많은 팀이다 보니까 뭐 선후배라는 표현은 아닙니다만 약간 이제 어쨌든 후배가 선배한테 도전하는 네, 뭐 그런 느낌도 있고요.
그렇죠.
뭐, 근데 뭐 개인적으로는 아까 경기 마지막 마무리쯤에 말씀드렸다시피 좀 아쉬워요.
네네. 네.
아, 연습을 많이 했기 때문에 뭐 지더라도 정말 물어뜯고 진짜 내가 이 정도는 돼 라는 거를 좀 보여주고 내가 그리고 또 본인이 지금 더 잘 할 수 있었는데 더 좀 아쉬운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네.
예, 평소 실력도 다 발휘 못하고.
그럼요.
근데 원래 방송 경기라는 것이 내가 가지고 있는 실력이 10이면 5, 6 정도밖에 안 나오는 게 방송 경기고, 이게 경험이 많은 팀일수록 그게 7이 되고 8이 되고 나중 되면 이제 저 정도 이제 내공이 되면 이제 원래 10을 가지고 있으면 9나 10을 그대로 뽑아내는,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치를 쭉 뽑아내는 게 이제 경험이 많은 팀이거든요.
네. 네.
네, 그런 부분이 좀 아쉬운 거죠.
네. 지금 노력한 것이, 아, 우리 괜히 괜히 열심히 연습했어. 뭐 이렇게 절대 생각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 바우트 팀은. 사실은 저희가 SF 하이파이브 마스터즈가 이번 요걸로 마무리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바우트 입장에서는 지금의 이 연습한 게 또 이게 내공으로 쌓여서 다음 시즌에 더 강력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아, 그럼요. 이게 이제 경험이 되면 똑같은 상황이 왔을 때, 비슷한 상황이 왔을 때 조금 더 떨쳐버릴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고, 그게 아까 제가 경기 중에 말씀드렸던 그게 경험이에요.
예. 네. 네, 맞습니다.
그거 돈 주고 살 수 없는, 대기업 회장님 아들이 돼도 살 수 없는, 아, 이거는 오로지 내 실력으로만 경험할 수 있는, 그게 이제 오늘의 경험인 거죠.
<laughs> 네. <laughs> 그렇죠. 맞습니다. <laughs> 예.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모두 경기 두 세트 만에 딱 끝이 났는데요. 경기 결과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1세트가 사실 좀 너무 컸어요.
아, 일단 뭐, 그래도 2세트에서도 좀, 그러니까 1, 2세트 전반전까지는 괜찮았는데, 후반전에 또 성원 선수한테 후반전 초반에, 네, 세이브 당하면서, 아, 성원이 정말 노련하겠네, 노련해요.
<laughs> 네. 예. 아, 1대1 세이브. 예.
정말 물건이에요.
그래서, 네, 맞아요. 자, 그래서 그 수많은 대회에 좋은 성적을 거뒀던 게 또 성원 선수고요. 자, 이렇게 두 세트 만에 쿱팀이 결승 진출 만들어냈습니다. 저희 다음 주 이 시간에는 이제 최종 결승 대결입니다. 스캐머와 쿱의 대결을 펼치는데 저희가 지금까지는 약간 도전하는 그림 뭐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스캐머와 쿱팀의 대결만큼은 지금까지의 분위기 완전 달라요.
그 예전, 지금은 없어졌습니다만, 이제 프로리그 그림이죠, 사실은.
그렇죠.
프로들끼리의 대결이라고 해도 아니, 프로들끼리의 대결이에요.
네네.
네, 프로들끼리의 대결입니다. 뭐, 100%는 아닙니다만, 실력으로만 놓고 보면 그냥 순수 프로들끼리의 대결입니다. 스포 중에 정말 최고라고 일컬어지는 그 10명이 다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 경기는 뭐, 그야말로 우리가 이제 하나 말하는 이제 쪼이는 맛이 있죠.
네. 아. 네, 기대가 되는 그런 결승전에.
네. 아이, 그럼요.
자, 그리고 결승전은요, 현장에 오시는 분들 또 결승이니까 저희가 선물 더 많이 드려야 되잖아요. 보통은 저희가 고급 헤드셋 2분, 그 다음에 헤드셋을 4분만 평소에 드렸는데, 결승전에 오시면 헤드셋을 저희가 10개까지 준비를 해드립니다.
네네. 네, 고급 헤드셋 2개, 헤드셋 10분께. 네, 정말 12분.
네네.
이거 말고도 이제 뭐 해피머니 상품권이니 뭐 정말 많이 드리거든요.
오.
네, 이게 평일 2시 녹화하기 때문에 방송은 토요일에 됩니다만 평일 2시 녹화, 화요일 2시 녹화하기 때문에 이런 많은 혜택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요. 진짜 오시면, 특히나 스캐머 같은 경우에는 지난 4강 경기 때도 늘 그 이전에 프로 선수 일대 응원해 주시는 분들도 그때 막 현장에 오고 그러셨었잖아요.
아, 그렇죠. 그때 당시에 소녀셨던 분들이 지금은 이제 성인이 되셨죠.
네.
네.
<laughs> 네.
<laughs> 어른이 되셨어요, 지금은. 네.
<laughs> 순간, 네.
여인. 네, 여인. 네. 아, 그때는 소녀였는데, 정말 소녀 팬들.
네, 순간.
네.
아, 정말, 예, 이거 보셨어요?
네.
온상민 해설 눈빛을? 네.
네. 아, 이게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지?
<laughs> 순간, 순간 흔들리는 눈빛.
<laughs> 네, 네.
아, 예.
<laughs> 네.
자, 사실 순진하신 분이에요, 이분이. 네. 아, 그럼요, 예.
순수하죠, 제가 좀. 네.
자, 다음 주 결승전은 정말 지금까지의 그림과는 양상이 너무 많이 달라질 겁니다. 최고의 스페셜포스 선수들이 펼치는, 그 10명이 펼치는, 예, 정말 화력 싸움이라든지 기술 싸움이라든지 샷 싸움. 다음 주 결승전에 제대로 만끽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과연 결승 우승하는 팀이 어떤 팀이 될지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온상민 해설과 함께했고요. 캐스터 정소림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This is my town. It's a mark burned on the ground from standing outside in the cold, shouting out loud that I've settled down. It seems to me years fall like an avalanche.
네, 안녕하세요. 진유입니다. 저번 주에 저와 함께 스페셜포스 사격장 모드를 진행해 보았는데요. 저번 주에는 맛보기였다면 오늘은 사격장 모드의 대결을 준비해 보았어요. 우선 오늘 경기에서 이긴 코프팀의 김지훈 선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경기 이기신 거 정말 축하드려요.
네, 고맙습니다.
네, 굉장히 쑥스러워 하시는데, 자, 다음은 우리 김지훈 선수에게 도전장을 내미신 분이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요.
네, 분당 거주민 이혁춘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꼭 오늘 김지훈 선수를 이겨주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두 선수 간의 대결 시작해볼까요? 네, 김지훈 선수와 이혁준 유저 간의 대결 시작됐는데요. 아, 확실히 순하시긴 한 것 같아요. Body shot, headshot 막 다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리 유저분 한 발 한 발 굉장히 신중하세요. 지금 손에 약간의 떨림도 보이시고 봐주면서 합시다. 네, 김지훈 선수 잠자리 맞춰주세요, 잠자리. 저거 맞추는 사람이 그렇게 보고 싶더라고요. 잠자리, 잠자리. 예, 시도도 안 해보실 <laughs> 생각이신 것 같아요.
지금 148대 120. 아직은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김지훈 선수가 지금 red죠. 그리고 이혁준 유저가 blue입니다. 238대 210. 네, 별로 차이가 안 나요. 아직 이길 수 있는 가망이 있습니다. 좋아요, 아주. 머리를 제가 김지훈 선수를 이렇게 방해를 할게요. 슬쩍슬쩍. 그러니까 꼭 이겨주시길 바래요. Double kill은 곱하기 2.
Double kill.
에이, 너무 열심히 하신다. 아까 경기도 하셨는데 이렇게 413대 325. 아, 여유, 여유. 그렇죠. <laughs> 갸우뚱하고 계십니다. 네. S 두 분 다 S신데. 자, 2라운드. 1라운드는 김지훈 선수가 이긴 것 같아요. 자, 무기 교체 없이 가시나요, 두 분 다? 네, PSG1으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2, 1, start. Lucky point.
이제 판때기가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표적이 moving을 한다고 하죠. 자, 그러면은 조금 아까보다는 어려워졌는데 자, 아직 한 발 한 발 신중하게 두 분 다 맞추고 계세요.
Body shot. Body shot.
생각보다 어렵죠?
Lucky point. Body shot.
네?
어려워요.
<laughs> 네, 굉장히 몸이 건조한 어려움.
Special force.
스페셜 포스가 여기서도 뜨네요. 3kill 이상, 그러니까 4kill부터 동시에 빠르게 하면 스페셜 포스가 뜨는데 그만큼 많은 표적을 빠른 시간 내에 맞췄다는 거죠. 스페셜포스 우리 유저님도 뜨셨어요. 보통 실력은 아니신 것 같습니다.
Double kill. Multi kill.
Multi-kill, 스페셜포스. 저번에 제가 했던 거와는 굉장히 다른 모습을 두 분이 보여주고 계세요. 요즘 유저분들이 워낙 잘하셔서 어디 가서 저는 이제 저 게임 좀 했어요 라고 내밀 수가 없더라고요. 네. 장전을 하시고 finish kill, 막 곱하기 3, ace kill. 처음 보는 말들이 여기 다 나옵니다. 왜 저에게는 이런 말이 안 떴는지 저는 없는 줄 알았어요. <laughs> 네, 여유, 코를 만지는 여유. 자, 슬쩍 한 번 더 여유. 알이 없으세요. <laughs> 얼마나 남발을 하셨으면. 자, 우리 유저분도 7발이 남으셨는데 한 발 한 발 신중하게, 네, 끝이 났네요. 375대 265. 아직도 김지훈 선수가 좀 더 점수가 높아요. 당연하다는 듯 이 회심의 미소와 코도 여유를 부리기 시작하셨는데, 자, 유저분 총을 바꾸셨습니다. M110으로 총을 바꾸셨어요. 우리 김지훈 선수도 MSG로 총을 바꾸셨는데 과연 어떤 차이가 있을지. 오랜만에 삐 부저가 울렸죠. 항상 저에게 울리는 이 부저가 드디어 한번 울렸어요.
네, 옆에 있는 여자는 쏘지 마십시오. 삐삐 합니다. 자, 굉장히 잘하시네요. 이게 난 되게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어우, 실력들이 굉장하십니다. 자, 68대 65, 3점 차이예요. 아직은 여유를 부리시지 않는 김지훈 선수. <laughs> 네, 삐 하면서 이제 자기도 모르게 웃음이 나오죠. 이게 무슨 일입니까? 그러니까 김지훈 선수는 그냥 보이면 쏴요. 적이든 우리 팀이든 그렇게 쏜다? 그러니까 이렇게 부적도 여자는 쏘면 안 되는데 다 쏘고 있죠. 그냥 만났다 하면 그냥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여자 쏘면 안 돼요. 저 강도만 쏴야죠. 자, 우리 한편 유저분은 굉장히 잘하고 계세요. 152점. 화이팅! 이기고 있습니다. 지금 입을 꽉 다무시고 <laughs> 집중을 하고 계세요. 쏘세요! 네. 마치 제가 무슨 그 당첨되는 그런 프로그램을 하는 기분이에요. 네, 쏘세요. 자, 일부러 이렇게 맞추는 건가요? 아, 핸디캡이라며. 아, 굉장히 매너 있으시네요. 우리 핸디캡이라며. 네, DA. 이번엔 유저분이 승리를 하셨어요. 혹시 몰라요. 이렇게 핸디캡 주셨다가 합산을 했는데 1점 차이로 지시면 또 이제 울면서 집에 돌아가실 수. 자, 이제 4라운드예요. 무기를 다시 교체하셨어요. PSG1으로. 저희 일반 스나스들이 제일 많이 쓰는 총이죠.
1, start.
자, 스타트! 시작이 됐는데 이번에는 부표가 움직이면서 여자도 있고 남자도 있고 애기도 있고 하지만 저희가 맞춰야 할 건 한 가지라는 거. 자, 오, 속도가 막 쏘는 것 같은데 되게 잘 맞추시네요. 저도 이렇게 가끔 해보면은 안 맞더라고요, 저는. 네, 괜히 프로게이머는 아닌가 봅니다. 자, 화이팅! 힘내세요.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쏘세요! 그렇죠! 자, 저 이쁜 여자를 겨냥하고 있어요. 바로 삐죠. 이러면 안 된다는 걸 우리 김지훈 선수가 보여주면서 핸디캡을 주고 있다는, 네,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내 여자친구도 아닌데 뭐.
네?
내 여자친구도 아닌데.
네, 자기 여자친구도 아니라고 여자도 때리는 그런 남자입니다. <laughs> 우리 김지훈 선수는 자기 여자친구 아니면 때려요. 조심하세요, 여자분들. 네, 우리 유저분은 여자 안 때리고 있죠. 아주.
당연한 소리를.
아, 당연한 소리죠. 아, 이런 차이점을, 아, 어떡하죠? 이제 많은 비난의 글들이 올라올 것 같은데.
괜찮아요?
네, 여자친구 있으세요?
아니요, 없어요.
네, 없으니까 이런 소리 하는 겁니다. 왜 없는 데 다 이유가 있어요. 때리지 마세요. 그럼 생길 겁니다. 뭐 이틀에 한 번씩 매를 줘야 이제 여자친구가 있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래서 없는 겁니다. 김준 선수 여자친구가 꼭 생기시길 제가 바랄게요. 자, 김준 선수께 관심이 있으신 분은 제게 따로 연락을 주시면 마음에 드십니까?
아니요.
아, 여자친구 관심 없어요, 여자요?
있긴 있는데.
아, 여자친구 있어요?
아니요. 관심이 있긴 있는데.
네.
이제 군대 가돼서.
아, 군대 가십니까? 네, 그러면 제가 말을 취소하겠습니다. 열심히 군복무에 충실하시길, 자, 나라를 지켜주시길 좀 부탁드릴게요. 자, 마지막 5라운드죠? 시작이 됐어요. 아, 저 강도 너무 무서워요. 하지만 끊임없이 잘하시네요, 정말. 앉았다 일어났다도 하시고. 자, 저는 그렇게 총 잘 쏘는 남자 멋있더라. 아, 저는 <laughs> 제가 게임을 해서 그런지 몰라도 저와 만나시려면 기본입니다. 우리 스페셜 포스는 잘하셔야 돼요. 못하시면 안 만납니다. <laughs> 답답하거든요. 근데 김준 선수 봐봐요. 어우, 너무 잘해요. 그죠? 군복무 화이팅! 네, 우리 유저분 화이팅! <laughs> 아, 그래도 좀 더 어려워지긴 확실히 어렵죠. 저도 5라운드에서 아직까지 100점을 못 넘어봤어요. 요즘 연습을 하고 있는데 제가 언젠가는 굉장히 잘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자, 3자리! 잠자리! <laughs> 네, 프로게이머들도 맞추기 어려운 잠자리. 제 드래곤플라이 관계자분들 잠자리가 좀만 더 느려지도록 <laughs> 해주세요. 그래야 저도 맞출 수 있거든요. 자, 지금 52대 빵이에요. 5라운드는 너무 힘듭니다. 자, 쏘세요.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가까이 있는 거, 가까이 있는 거. 빨라, 빨라. Nice! 자, 아, 좋아요. 좀 다시 초심으로. 알이 없으시네요, 벌써. 막 남발을 하셨나봐요. 자, 52대 25로 5라운드까지 종료되었습니다. 네, 김지훈 선수는 1131점, 우리 유저분은 933점으로 김지훈 선수가 승리를 했습니다. 축하드려요. 네, 두 분이 악수 한번 하셔야죠. 네, 매너 플레이 굉장히 감사하고요. 이렇게 오늘 경기도 끝이 났는데요. 여러분도 사격장 모드 친구들과 한번 해보세요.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Standing outside in the cold.